여기에 엑스, 와이를 받아가지고 X와 Y를 평가를 한 다음에 guess라는 걸 연결해가지고 리스트를 반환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 프레드하고 각 리스트에 첫 번째 인수를 취해가지고 여기다 집어넣습니다. X와 Y에다가요. 람다가 두 개의 인수를 받아들이는 거라고 선언되어 있기 때문에 두 개를 집어넣게 됩니다. 그래서 프레드가 여기 들어가고 job이 여, 아니 이렇게 들어가고요. 여러 개를 나열하게 되면은 나열된 것의 첫 번째 거를 서로 떼어낸 다음에 엑스와이에다 집어넣고요. 두 번째 것도 떼어내서 집어넣고 이런 식으로 차례차례 적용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서도 보시면은 플러스 함수에다가 일, 이, 삼, 사를 집어넣게 되면은 일, 이, 삼, 사하고 여기, 여기 두 가지를 리스트를 두 개를 줬죠. 그럼 육십일, 뭐 칠십이 이런 식으로 각각 연산해서 나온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인수 개수가 틀리면 어떻게 되냐. 작은 걸 기준으로 작은 것까지만 계산해서 넘겨준다는 겁니다. 메카를 이용해서 테이블 다루기 예가 나와 있는데요. 일단 이 words라는 다, 여기 변수에다가 이와 같은 리스트를 했고요. 제가 아까 여기에다가 빈칸 하나 집어넣는데요. 저는 이렇게 함수를 이렇게 Lisp로 짜인 거 보게 되면은 이렇게 다다다 붙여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면은 물론 프로그램을 짤 때는 그 에디터가 앞뒤를 맞춰주기 때문에 구별이 쉬운데 리, 그 읽을 때는 이게 제대로 된 건지 안 된 건지 확인하기 힘들어가지고 가장 왼쪽에 있는 거 있죠? 요걸 기준으로 그걸 닫는 거를 두고 그 사이에다 한 칸을 띄고 나머지를 이렇게 씁니다. 이렇게 되면은 일단 바깥에 두 개 있기 때문에 이 바깥에 있는 두 개, 요거하고 요거만 확인하게 되면은 아, 제대로 닫혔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가지고요. 저는 이렇게 씁니다. 이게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다음 Lisp에서 제공한 함수의 적용인데요. 그러니까 first라는 것은 words로 주어진 거에 첫 번째 원소를 반환하거든요. words가 여기 어디 있죠? words가 여기 있죠. first를 하게 되면은 이게 맞나? 아, 메카를 적용했기 때문에 가능한 거네요. 메카를 적용하게 되면 일단은 이것이 첫 번째 처음으로 들어가서 one이 나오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또 들어가서 two가 나오고 이런 식으로 일일이. 그 다음에 second 하게 되면은 또 second만 쭉쭉 뽑아낼 수 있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first나 second나 다 하나의 인수만을 취하는 그런 함수들이죠. 그 다음에 reverse를 하게 되면 각각을 넘겨준 다음에 각각을 뒤집어준 결과를 리스트로 또 반환하게 되고요. 메카 함수를 제, 제대로만 잘 사용하면 새로운 함수를 작성하지 않고도 기존 함수를 이용해서 다양한 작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사용자가 정의한 함수에도 정의할 수가 있거든요. 아까 나왔던 거죠. 이거는 x를 주면은 영어를 한글, 영어를 불어로 단어로 바꿔주는 그런 프로그램이었죠. 이것도 주면은 쓰리를 뭐 트로이로 이렇게 일일이 바꿔준다는 겁니다. 메카 외에도 Lisp에는 많은 적용 함수들이 있는데요. 필요할 경우에는 프로그래머가 직접 function call 함수를 이용해서 자기 자신만의 적용 함수를 만들 수도 있다고 합니다. Lambda expression, 람다식이라는 게 있는데요. 함수 객체는 크게 두 종류가 있다고 합니다. defun으로 정의한 함수 객체가 있고 람다로 적용하는 함수 객체가 있습니다. 적용 함수에 정의할, 넘길 수 있는 함수 객체의 종류는 두 가지가 있다는 것이죠. 첫 번째는 defun으로 정의한 함수를 넘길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sharp quote 한 다음에 function name 이렇게요. 두 번째는 함수의 정의를 람다식을 이용해서 곧바로 넘길 수가 있습니다. 람다식 역시 함수 객체 일종이므로 sharp quote 표기를 이용해서 적용 함수 인수로 넘깁니다. 여기 람다식 잠깐 요 부분이 바로 람다식입니다. 아까 square를 람다식으로 대체한 것이죠. 일, 이, 삼 번을 집어넣어 가지고 제곱한 값을 이렇게 얻었습니다. 람다식은 defun 대신에 키워드 대신에 람다로 시작하고 함수 이런 부분이 없다는 점을 제외하고는 defun과 함수 정의 형태상 차이가 없죠. 그리고 람다식이 유용한 경우는 두 개 이상의, 두 개 이상의 인수를 받는 함수에 한 개만의 인수를 제공해야 할 경우입니다. 밑에 예가 드러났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 곱하기라는 이 함수는 두 개의 인수를 필요로 하죠. 그래서 근데 이렇게 이거를 그대로 적용하게 되면 일, 이, 삼 번가 그대로 나오는데요. 왜 그러냐면은 곱하기 함수는 인수가 하나일 때는 첫 번째 인수를 그대로 그냥 반환합니다. 다시 말해서 곱하기 오는 곱하기 오 곱하기 이라고 같습니다. 이렇게 정의가 돼 있어요. 그래서 반환되긴 했지만 우리가 원하는 결과는 아니죠. 이럴 경우에는 어, 결과가 원하는 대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은 일단 여기 전제가 뭐냐면은 주어진 인수에 십을 곱한 결과를 반환 함수로 구현한다고 해보자라고 되어 있죠. 십이라는 인수가 여기 없지 않습니까? 이럴 경우에는 람다식으로 n 한 다음에 n, n 안에 이게 십이 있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이를 n으로 들어갑니다. n으로 들어간 다음에 곱하기에 일 곱하기 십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십이 됩, 그래서 십이 되죠. 그래서 예, 곱하기라는 이 함수는 두 개의 인수를 필요로 하는데 이걸 람다식으로 적용하게 되면은 하나만 제공해도 십을 곱한 결과 자연으로 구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예인데요. 여기서는 음, 리스트 해가지고 hi there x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조가 x로 들어가게 되죠. Hi there Joe, hi there Fred, hi there 완다 이렇게 돼 있고요. 한 가지 주의해야 될 점은 이 람다식 자체하고요, sharp quote 람다식은 구별할 필요가 있다고 합니다. 람다식 자체와 람다식 앞에 sharp quote 기호를 붙인 것은 별개로 다뤄야 된답니다. 왜냐하면은 sharp quote 람다식은 Lisp 시스템마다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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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울러 sharp quote 람다식은 Lisp 시스템마다 불려진 명칭이 좀 틀리다고 합니다. 얘를 쭉 돌아놨는데 이렇게 하게 되면 뭐 에러가 뜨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sharp quote가 없어가지고. 근데 엑스비씨엘에서 적용해 보니까 에러가 안 뜨더라고요. 시스템마다 틀린 것 같습니다. 이렇게 람다로 이렇게 부르는 경우도 있고 interpolate function 이렇게 부르는 경우도 있고 lexical closure 이렇게 명칭을 불리는 경우도 있다는 것이죠. 근데 이 책에서는 sharp quote 다음에 람다식 있는 경우를 무조건 lexical closure라고 부르겠다고 합니다. Lexical closure도 뒤에 자세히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몇 개 더 애플리케이션 적용 함수가 나와 있는데요. find if는 먼저 첫 번째 인수로 참거짓을 판별해주는 predicate function 먼저 주고 리스트를 줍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 함수는 리스트의 각 원소를 predicate function에 적용시켜요. 그래서 그 결과값이 참으로 나오게 되면, non nil 값을 반환하면은 그 값을 즉시 반환한다. 예를 들어서 mod p라고 되어 있죠. 이를 mod p에 적용합니다. 그러면 nil이 나오죠. 참이 아니기 때문에 다시 넘어갑니다. 사, 육 마찬가지고요. 칠은 홀수기 때문에 그래서 칠을 이렇게 반환하게 된다는 거죠. 뒤에, 뒤에 구가 있어도 구까지 탐색하지 않고 첫 번째 반환, 발견된 거를 그대로 반환하고요. 이거는 삼보다 큰 거 첫 번째 반환하는 거죠. 그래서 사가 이렇게 나오고요. 여기, 여기는 그 홀수가 없기 때문에 nil 값이 나왔습니다. 람다식을 이용해서 abortion list 다룬이 나와 있는데요. 어, 여기 좀 여기서 이제 words를 이런 그 리스트로 초기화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myOff이라는 함수를 정의를 하고 key table이 있죠. 이거 주목해 줄 될 점은요. 여기 function find if에 람다식을 이렇게 여기에 제, 첫 번째 인수로 제공을 했고 두 번째가 테이블이죠. 주, 주목해야 될 점은 람다식 안에 있는 키가 이 myOff에 있는 키를 참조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lexical closure의 특징이라고 하는데요. 요거에 대해서도 뒤에 자세하게 설명이 나옵니다. 자, remove if하고 remove if not 이 두 가지가 다 어, 쓰이지만 실제로는 remove if not이 더 많이 쓰인다고 합니다. 예, 함수 원형은 첫 번째는 참거짓을 판별해주는 predicate function이고 두 번째는 리스트고요.
remove if 함수는요, predicate function을 만족시키는 모든 리스트의 각 원소를 제거한 다음에 남겨진 원소를 반환합니다. 예를 들어서 number P죠. 숫자이면은 t 아니면은 이를 반환하는데 그 이를 반환해서 t죠. 그거를 제거합니다. 이는 제거가 되고 이이 제거가 돼서 포스만 남게 되는 거죠. 밑에 것도 뭐 홀수만.